안녕하세요. 크리닝TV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오후 5시 2개에서 3개 픽을 도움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크리닝TV는 전문가의 분석을 조합하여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 밖에 가족방에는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울버햄튼은 지난 시즌 승격팀이지만 강팀 상대로 날카로운 역습을 통해 많은 승점을 챙기며 리그 7위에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라울 하미네즈, 페드로 네토 등을 영입하며 더욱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리그 16경기 5승 9무 2패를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4위, 챔스 준우승 등 만족스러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지난 시즌 이적 시장에서 소극적이었던 토트넘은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은돔벨레, 세세뇽을 등을 영입하며 2선에서 3선 보강에 힘썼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11월 중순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한 뒤 무리뉴 감독에 지휘봉을 맡겼습니다. 리그 16경기에서 6승 5무 5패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는 모두 원정팀이 승리하며 1승씩 나눠 가졌습니다. 울버햄튼은 최근 리그 10경기에서 5승 5무 0패로 패배가 없었고 매 경기 득점을 성공하며 이를 지키는 힘이 매우 강합니다. 토트넘은 무리뉴 감독 부임 이후 3경기에서 모두 3골 이상을 넣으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으나 모두 2골 이상 실점을 하며 수비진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점 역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울버햄튼이 충분히 반격할 수 있을 만한 경기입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무승부 울버햄튼 핸디캡승 2.5 오버를 추천합니다. 보르도는 지난 시즌 14위에 머물렀고 시즌 중반 파울로 소우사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도 흐름을 반등시키지 못하고 중하위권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소사 감독을 다시 한번 신임한 보르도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핵심 센터백 줄스 쿤데를 세비야에 내줬지만 로랑 코시엘니, 황의조 등을 영입하며 전력을 유지했습니다. 리그 17경기에서 7승 5무 5패를 기록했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지난 시즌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티에리 로리 체제를 다시 한번 신임한 스트라스부르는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센터백 알렉산더 지쿠를 영입하며 어느 정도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올 시즌 17경기에서 6승 3무 8패를 기록했습니다. 제공권을 살린 스트라스부르의 우직한 축구가 원정에서는 득점 빈곤 때문에 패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으며 최근 승격팀 브레스트와 원정에서 0대5로 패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보르도는 최근 세트피스를 통해 많은 득점을 올리며 지난 시즌보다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고 브리앙, 프리비를 통해 득점에 성공하며 최근 홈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보르도의 개인 전술이 좀 더 빛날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 보르도 승, 보르도 핸디캡무 2.5벌을 추천합니다. 크리닝TV의 가족방에는 스포츠토토 분석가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가족방 안에서는 24시간 서로 힘을 모아 분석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픽을 전달하여 가족방에서 의견을 종합하여 많은 분들이 적중하고 계십니다. 모두가 적중하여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크리닝TV는 최선을 다하여 좋은 픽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적중하시고 저 또한 가족방에서 생중계를 보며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